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찐교수입니다. 2월 들어서 시장의 색깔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저 PBR주를 중심으로 해서 이 코스피 대형주 장세가 지금 펼쳐지고 있고요. 특히 PBR 관련해서는요. 우리나라 상장사의 평균 PBR 수치가 1.1배입니다. 미국과 일본보다 좀 낮죠. 이제 곧 이 같은 방안을 담은 기업 value up 프로그램 정책을 아마 이달 말 발표할 예정인데 이번 주도 과연 그 기세가 이어질 수 있을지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헬릭스미스 종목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종목 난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으신 분들을 포함해서 제 영상 꾸준히 봐주시는 분들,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좀 얻어가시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서 2월달 또 명절이 있잖아요. 특별 명절 보너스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신 헬릭스미스 주가의 흐름이 자 이렇게 쭉 내려오는 흐름이었단 말이죠. 그러다가 자 연속적인 상승세를 타더니 어제도 지난주도 그렇죠. 장대 양봉 나와줬었는데 바로 오늘 갭 띄워주면서 전일 대비 무려 29.93%로 크게 급등하면서 거래량 실리면서 오늘 장마감 일단 했습니다. 자, 아무래도 뭔가 이슈가 나와줬길래 이렇게 올라갔겠죠. 여러분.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질문 주고 계시거든요. 영상 좀 빠르게 켜게 되었는데 중국과 관련해서 유전자 치료제 중국 임상 3상 성과에 현재 이렇게 상한가로 직행을 하게 된 거죠. 특히 유전자 치료제인데 여러분 임상 3상 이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연속적인 상한가를 기록하게 된 거예요. 특히 거슬러 올라가 보면 이 금요일날 이 상장량이 60만 주였습니다. 자, 심리전을 보게 되면 근데 오늘 보세요. 점상으로 이렇게 올라갔죠. 근데 시총이 2811억. 그럼 신라젠이 시총이 5천억이 넘거든요. 간암 3상 망하고 그 실패한 약물로 뭐 신장암 병용한다고 해서 2분의 1 상중인데 시총이 5천억이 넘어요. 그런데 지금 헬릭스미스요? 금요일날 상장량이 얼마라고요? 60만 주. 세력들 심리전 정말 끝내주죠, 여러분. 세력들도 다 아는 거죠. 지금 여기서 내놓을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렇다면 공포를 좀 줘서 최대한 좀 뺏어야 되는 건데 그렇다고 지금 매도 타이밍 아니죠. 털릴 사람 그리 많지도 않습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와 있는 거고 이제 앞으로 보세요. 이 3분기에 이 노스랜드 엔젠시스 임상 발표를 코앞에 두면서 올해 안에는 시판 허가 나면 중국 보통 1년 안에 판가름 나와줄 거고 헬릭도 아마 스믹스 같은 경우에도 3년 안에 정말 많은 변화가 있겠죠. 또한 기술 수출도 기대볼만 하고요.
전 그래서 이 흐름 그대로 올라간다면 계속적으로 말아서 위를 향해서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늘어나는 거래 대금으로 또 기대감은 상승할 거고요. 과연 여기서 내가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갈지 믿고 추매를 해볼지 고민되실 텐데요. 특히 지금처럼 연속적으로 상한가로 가는 시점에서 앞으로 헬릭스미스가 또 가지고 있는 추후에 시가총액을 또 뛰어넘을 수 있는 여러 계약 관련건, 정말 이건 놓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 정말 중대한 사안인데요. 이제 곧 발표도 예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서두르실 필요가 있겠고요. 앞에 보시면 이렇게요. 헬릭스미스 관련된 긴급 정보입니다. 여지껏 그래서 난 헬릭스미스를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제 여러분들과 당연히 정확하게 앞으로의 매수가라든지 그리고 매도가, 추가적으로 목표까지 설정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다만 여러분 현재 내가 지금 어느 자리에 와 있는지, 뭐 고점에 물려있다거나 물타기 여러분 했다거나 아니면 평단가가 얼마인지 알려주세요. 제가 여러분 한 분 한 분 맞춰서 피드백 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미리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갭을 띄워주면 점상으로 올라간 자리로부터 더 크게 올라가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이라는 거죠. 특히 혼자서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어서 기사나 뉴스 보고 투자하셨던 분들, 내지는 지표를 보고서 예측이나 가미해서, 여러분 이제는 아닙니다. 확실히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 되는 분들이 손실은 최대한 줄여가면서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좀 기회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헬릭스미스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8099 3588번으로요. 헬릭스미스의 헬릭이라 보내주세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정보 공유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가요, 말아 올라가는데 이렇게 오늘 점사로 올라갔죠. 그냥 올리지 않아요. 세력들에 의해서 흔들면서 갈 거란 말이죠. 이때 물량 뺏기거나 여러분 절대로 털리지 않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헬릭스미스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8099 3588번으로 헬릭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헬릭스미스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전자 치료제 중국 임상 3상 성과로 인해서 상한가 직행을 했습니다. 자, 중국에서 일단 유전자 치료제 엔젠시스를 사용한 임상 3상 연구 결과 주평가 지표를 달성했거든요. 상한가를 직행하고 이게 한 번이 아니에요. 연속적으로 상한가로 지금 갔다는 얘기죠. 그도 그럴 것이 여러분, 신약 기업 중에서 1,000억씩 버는 회사 많지 않아요. 이런 신약 바이오 회사들 다 아시죠? 매번 다 적자입니다. 적자 투성에다가 뭐 전환사채라든지 또 유증, 연명하고 있는 회사들 대다수인데, 거기에 비해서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에는 매년 1,000억 이상의 로열티가 들어오면서 글로벌 판권도 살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주가 계속적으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 여러분 이미 앞서서요. 또 유전자 치료제 국가 신약 개발 사업으로 선정된 바가 있어요. 그래서 강세를 한번 보였었죠.
이때 헬릭스미스가 NM301 루게릭병, 바로 근위축성 측삭경화증인데 이 치료제로 개발하고자 노스웨스턴 대학교죠. 연구진과 공동 연구를 진행해 왔습니다. 그래서 그때 과제로 한 2년 정도를 총 한 12억 규모의 연구 개발비를 지원해서 그때 주가를 크게 한번 상승한 적도 있었고 거래량도 꽤 많이 나와줬었죠. 마찬가지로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헬릭스미스가 이런 이슈를 가지고 엄청난 좀 물량 매집을 좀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해요? 정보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자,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남아있는 것인지, 다 미리 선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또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은 여전히 여러분 어때요? 불안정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오르더라도 불안한 겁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한편으로 흔들릴 수도 있거든요. 특히 지금 자리에서 내가 팔고 갈지 그대로 가져갈지 정확히도 모르고 앞으로 호재가 나올지 악재 나올지도 모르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오늘 이렇게 또 점상으로 이렇게 또 올라갔잖아요, 여러분들. 다음에 여러분 다음도 아니에요. 당 내일부터죠. 과연 여러분 주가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지, 당장 내가 여기서부터 대응할 방법, 그리고 또 어떻게 여러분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그리고 악재까지 제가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만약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 볼게 이런 차트 아니면 뉴스 기사가 전부예요. 제가 늘 말씀드린 게 뭐예요? 여러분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인 종목들은 돈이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오게 되어 있거든요. 한번 들어 올릴 때마다 그때 대부분 다 거래량 통해서 주가 한 번씩 크게 이렇게 상승하는 경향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늘 언제나 그랬다듯이 확실히 추세를 잡고 반등과 함께 이제 올라가는 흐름으로 추세가 뭐했다? 전환된 겁니다. 그래서 자, 헬릭스미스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8099 3588번으로 헬릭스미스의 헬릭이라 보내주시면 돼요. 자, 빠르게 여러분들 더 이상 물량 뺏기거나 흔들리지 않도록 제가 도움을 드릴 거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들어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빠르게 반응하셔서요. 자, 헬릭스미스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8099 3588번으로 헬릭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성투의 결과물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 드릴 2월달 맞이 명절이잖아요. 특별 명절 보너스 선물 준비했으니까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2월달 맞이해서 특별 명절 보너스를 챙겨가실 수 있는 바로 돈다발 주식이죠. 대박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충분히 소통을 하면서요, 대박주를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거든요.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수익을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는 진짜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마이너스로요, 정말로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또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팔고 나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더 이상 손절 없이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 본전 찾고 싶으신 분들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정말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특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로서 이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점 점점 오르기 시작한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나 이 상승 재료, 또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4개가 넘어요. 여기에 또 관련주로서 로봇과 AI, 또 2차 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다 보시면 되는데, 지금 뭐 2월달 들어오고 이제 첫날인데 이렇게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되고 있고요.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런 관련주로서 2월달 특히 주도할 수 있는 주도 테마주라 보시면 되는데요. 크게 이런 테마를 가지고 주가는 당연히 상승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이거죠. 특히 최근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지금 대세거든요. 바닥을 다지고 오름세를 보이면서 가파르게 성장하면서 또 이렇게 고점을 찍은 거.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최근에 또 이렇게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나 최근까지 올랐던 종목 중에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제주 반도체인데요. 이 종목 또한 자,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결국 고점까지 올라갔습니다. 특히 제주반도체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면서 진짜로 빠르게 올라가는 가운데 수익을 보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반도체, 특히 제주반도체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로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근에도요, 보시면 시노펙스라는 종목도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바닥을 다진 이후에 오르기 시작했잖아요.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매집할수록 그리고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 주가는 크게 오른다는 거죠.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믿음이 가는 그런 추천 종목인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특히나 유보율이 지금 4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세력들이 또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세력주 이미 매집 완료가 되어 있고요. 이 말은 뭐다? 곧 100% 상승 슈팅을 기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 굳이 여러분 세력주들도 안 올라갈 종목에 들어올 필요가 전혀 없는 거거든요. 지금도 오르는지 모릅니다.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곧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또한 크기 때문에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고요. 더구나 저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말은 뭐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저가 매력 핵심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나중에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것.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제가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 종목 제대로 가져가시기만 한다면 2월달 여러분들이 바로 돈다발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올해 2월달 맞이해서 바로 템버거, 바로 대박주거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엮여있는 종목 딱 한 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한결같이 보내주시는 인증샷 너무 감사드리고 있는데요. 매달 될 때마다 항상 이런 인증샷을 저한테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번 기회에 나도 2월달만큼은 주인공이 좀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특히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여러분 준비를 따로 했어요. 찐교수와 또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인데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계시죠? 그러면 저한테 미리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이 번호 있죠? 010-8099-3588번으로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이 있습니다. 특히 제 이날은 뭐 여러 가지 자료도 공유하겠지만 오늘의 추천 종목을 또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여기에 또 여러분들이 손쉽게 들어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바로 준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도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 자료들 받아가실 분들 그렇죠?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과 함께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 나는 자유롭게 카톡방도 들어오고 텔레그램방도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그래서요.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죠? 010-8099 3588 번호로요. 이렇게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급등 종목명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충분히 뭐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010-8099 3588번으로 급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모두 이제 앞으로도 한결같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